안녕하세요. 네, 지포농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어, 여기 지금 어, 닭을 자연 방사로 해서 키우고 있는 닭들이 어떻게 놀고 있는지, 그리고 요 닭, 청계닭 계란하고 가격이 얼마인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세요. 여러분들 닭들이, 예, 이런 지금 풀밭에서 이렇게 뛰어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예. 야, 보세요 여러분들. 예. 어, 지금 저기도 있네. 저기 저기도 있고. 야, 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야, 저것도 모여있네 여기 또. 예. 야, 여기도 모여있고. 어이구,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닭들이, 야, 지금 이런 데서 지금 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야, 오, 막 잘 날아, 잘 날아. 야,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야, 또 여기 또, 야, 야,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야, 이거 보세요. 야, 이렇게 지금 키운 닭들이 여러분들 이렇게 밖에 나와서 운동도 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벌레들도 먹고, 또 건강한 또 풀들도 막 쪼아 먹고 이렇다 보니까 정말 건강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아, 지금 이렇게 파트가 여러 군데 이렇게 지금 산 쪽에도 있고, 이렇게 지금 애들을 키우고 있는 그런 진짜 건강한 자연 방사 닭입니다. 그만큼 알들도 건강하고 닭이 건강하니까 알은 당연히 건강하겠죠. 그렇게 여러분들 닭이 이렇게 지금, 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요 닭 계란 가격이 얼마인지 또 거기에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청계란 사 차 공동 구매를 저희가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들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당연히 일반 계란도 좋고, 또 그리고 이게 난각번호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또 어, 키우는 방식에 따라서 요 계란이 달라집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어, 매번 뭐 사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요 청계란을 제가 또 사 차 한번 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보시면은 요렇게 청계라고 요렇게 알 자체가 요런 식으로 약간 푸른빛이 나는 게 요 청계란이고요. 저희가 뭐 장점으로 설명을 해줄 수 있는 거는 어, 요 보시면은, 요 보세요. 요 보시면은 난각번호 요 밑에 요 보시면은 요 일 번 보이시죠? 일 번. 요게 일 번이 뭐야, 뭐냐면은 자연 방사라고, 우리가 보통 케이지라고 작은 망 안에서 우리가 모이만 먹고 활동을 잘 못하고 이런 애들이 사 번 난각번호입니다. 계란에 사 번이 찍혀요. 그런 애들은 조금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겠죠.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먹는 계란입니다, 시중에서. 그리고 삼 번은 좀 케이지 자체가 그래도 좀 몸을 조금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작은 케이지, 예, 그런 케이지에 맞춰서 나오는 게 보통 삼 번 케이지고, 그리고 이 번 케이지는 보통 이제 하우스라든지 이런 시설 안에서 얘네들이 이제 좀 움직이면서 물도 먹고 모이도 먹고 땅도 파고 보통 이제 그렇게 해서 어, 하우스 안이라든지 시설에서 크는 게 보통 이 번. 그리고 저희 요 지금 청계란은 보시다 아시다시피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자연 방사라고, 우리가 보통 케이지에 뚫린 데에서 활동을 하다가 잠은 거기서 자고, 왜냐하면 매라든지 고양이라든지 오소리 이런 것들이 와서 잡아먹기 때문에 묵밭이나 이런 산에서 얘네들이 활동을 하면서 어, 지렁이도 잡아먹고 벌레도 잡아먹고 풀도 뜯어먹고 그리고 운동도 하고 뭐 날기도 하고 이제 그런 번이 요게 이제 자연방사 일 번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사료에도 어, 누룩을 해서 넣어서 좋고요. 그리고 항생제가 들어간 사료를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초란은 가을이나 어, 혹은 이제 내년 봄에 이제 초란이 나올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일반 이제 청계, 청란이 청란, 청란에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요거 어, 서른 구입니다. 서른 구, 서른 구인데 어, 가격이 예전에 좀 가격이 좀 했었어요. 근데 저희 공동구매를 하다 보니까 좀 좋은 가격, 뭐 당연히 일반 계란보다는 많이 비쌉니다. 그러나 드셔보시면은 이 계란 자체가 진짜 제가 생으로도 먹어봤는데 비린맛 한 개도 안 나고 그냥 꿀꿀꿀 넘어갑니다. 그리고 이걸 계란 후라이를 해서 먹으면은 흰 부분이 일반 계란 먹다가 그 이거 지금 청계란을 먹잖아요. 그럼 약간 식감이 정말 그 고기 먹는 식감이라 그러니까 정말 이게 쫀득쫀득해요. 우리 그 계란 후라이의 흰 부분이. 그런 만큼 또 삶아서 드시면은 또 그 흰 부분이 정말 탱탱합니다. 그런 만큼 어, 또 건강하게 키웠고 또 좋은 사료도 먹이면서 누룩을 또 해서 하고요. 그럼 요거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격이 얼마인지 여러분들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자연 방사 그리고 햇썹 무항생제 청계란입니다. 그렇게 해서 초란은 지금 예, 없으면 없고 가을이나 겨울이나 내년 봄쯤에 이제 초란이 나올 거고요. 청란은 이제 요 아까 삼십, 서른구 요거 요게 이제 가격이 얼마냐면 택배비 무료에 이만 칠천구백 원입니다. 보통 시중에 뭐 삼만 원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보통 그게 어, 키워보면 아시겠지만은 어, 이게 난각번호 일 번 계란을 키우기가 보통 솔직히 이게 까다롭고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 저희가 서른구에 이만 칠천구백 원으로 해서 택배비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육오삼십에 공구팔칠입니다. 공일공 육오삼십에 공구팔칠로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시면은 저희가 예, 순차적으로 주문을 자, 받아서 그날 나는 애들로 해서 모아 갖고 저희가 순차적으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문자를 바로 주시면은 바로 답장이 안 갈 겁니다. 왜냐면 사촌 동생이 애도 키우고 또 제 도와준다고 문자를 지금 확인을 하고 있는데 어, 뭐 한두 시간 정도 문자를 딱 두고 나시면은 문자를 줘 놓으시면은 바로 답장 안 가지만 그래도 제가 까먹지 않고 어, 뭐 한두 시간 뒤에 답장을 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그때 답장을 해주시고 주소하고 주문량하고 어, 입금을 해 놓으시면은 저희가 순차적으로 해서 발송을 해 드릴 테니까 믿고 구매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어, 뭐 계란은 제가 뭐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라서 여러분들한테 뭐 자랑을 하는 게 아니고요. 진짜 뭐 가격은 당연히 뭐 고가의 계란입니다. 근데 먹어보면은 진짜, 예, 먹어보면은 와, 진짜 이런 계란이 있었나 할 정도로. 그리고 일반 계란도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거 먹어보면 일반 계란 맛이, 아, 진짜. 그래서 요 서른구가 어, 보관은 제가 저 김치 냉장고나 일반 냉장실에서 제가 지금 한 두 달 넘게 제가 놔뒀어요. 제가 어, 한 두 달하고도 한 십 일 정도를 놔뒀는데 계란이 노른자가 탱탱하고 나중에 계란 후라이해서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뽕긋하게 이렇게 올라와서 탱탱합니다. 그만큼 두 달 정도 이상, 예, 보관이 되지만은 그래도 좀 빨리 드시는 게 좋겠죠. 예, 신선도가 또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저희가 바로 남는 거를 난각번호 일 번으로 이렇게 난각번호 이거 보시죠. 이거 딱 일 번, 팔 번 비 뒤에 요 일 번 보이시죠? 일 번. 그래서 자연방사로 해서 키운 거기 때문에 그만큼 믿고 구매해 주셔도 되고, 예, 여러분들이 뭐 계란찜을 해줘도 되고, 이거는 진짜 뭐 너무 드셔보시면은 아, 이게 왜 이게 청계 계란인지 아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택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한테 택배 이렇게 갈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갈 거예요. 뭐 당부 말씀드리지만은 답장이 늦어요. 예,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저희가 뭐 대기업처럼 홈페이지를 운영을 하고 해서 하는 게 아니고 또 여러분들의 또 사정을 또 제가 또 일을 하고 어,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문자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문자를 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조금 뭐 하다가 실수도 할 수도 있고 좀 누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조금 어, 그런 부분들은 어, 불, 조금 불편한 부분들이 있겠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건강하게 잘해서 하는 청계란이니까 여러분들이 드시고 또 건강 또 챙겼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하여튼 뭐 보시면서 궁금한 사항 있으면은 댓글 남겨놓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면 저희 G four 농부 구독하기 좋아요 공짜고 무료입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